안녕하십니까. 비뇨의학 TV 이웅희입니다. 60대 후반의 부부가 오셨는데요. 두 분 다 당뇨 환자신데 한 분은 7, 8년, 한 분은 10년 이렇게 두 분 다 공통적으로 당뇨약을 드시고 있는 부부였습니다. 남편이 먼저 이제 다니셨던 분인데 당뇨에 한 10년 이환되면서 소변을 자주 보시게 되고 밤에도 깨게 되고 이제 귀찮아서 오셨다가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발기력도 떨어지고 그래서 배뇨장애 약물 또 발기부전 약물 매일요법을 시작을 하신 다음에 상당히 이제 만족을 하신 분입니다. 부인께서도 이제 한 5년 정도 이제 같이 다니셨는데 부인께서는 자주 마려운 거, 가끔씩 좀 급할 때가 있다, 이런 정도의 소변 증상으로 다니시는 부부입니다. 오늘 그 제목이 당뇨가 있는 남성에서는 발기부전이 오고 당뇨가 있는 여성에서는 배뇨장애가 온다, 이런 제목으로 오늘 설명은 드립니다만은 남녀 공통적으로 말초신경장애, 동맥경화와 같은 당뇨의 합병증 때문에 여러 가지 이제 부작용이 나타나는데 그 중에서 남자분들은 발기력의 약화를 말씀을 하시지만 실제 비뇨기과에 오시는 빈도를 보면 소변 증상 때문에 오셨다가 성기능과 같이 이제 치료하게 되는 경우가 더 많고, 여성분들은 이제 압도적으로 배뇨 증상 때문에 오는 분이 많고 그렇습니다. 말은 이렇게 간단하게 배뇨 증상 이렇게 얘기하지만 당뇨성 배뇨장애 증상이라는 게 굉장히 다양한 증상을 나타내게 되는데요. 당뇨성 배뇨장애 증상의 대표적인 특징을 방광의 감각이 저하가 되고 소변 마려운 느낌이 약화가 되면서 방광 용적은 증가가 돼서 이제 잔뇨가 좀 남게 되고 이제 배출 기능도 떨어지고 이런 증상이 당뇨성 신경인성 방광의 특징적인 증상이다, 이렇게 이제 알려져 있는데, 당뇨에 이환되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여러 가지 배뇨장애 증상을 동반을 하게 됩니다. 초기에는 단순 과민성 방광 증상을 나타내는 분도 있고, 특히 여성에서는 이 당뇨성 방광 환자들이 재발성 방광염과 동반되어서 만성 재발성 방광염을 치료하게 되는 경우나 절박 요실금을 치료하게 되는 경우, 각각의 경우가 시간이 지나면서 방광 기능 검사를 해보면 다양한 방광 기능의 장애가 나타나기 때문에 복잡한 검사가 필요 없고요. 그 당시에 염증이 있는지, 방광에 잔뇨가 있는지, 그러니까 배출 장애가 있는지, 방광 근육이 과민한 상태가 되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평가를 해서 약을 쓰게 되는데, 단계별로 쓰는 약이 이제 반대되는 약제들이 많기 때문에 당뇨성 배뇨장애 환자들이 장기적으로 관찰을 하면서 약제 선택에 이제 주의를 해야 되는 거죠. 당뇨성 배뇨장애가 이렇게 진료하기가 참 어려운 이유가 초기에는 어떤 특별한 당뇨병 배뇨장애 형태로 나타나서 약물 치료가 듣다가도 시간이 지나면서 다양한 배뇨 증상으로 변해가기 때문에 그걸 그때그때 맞춰서 환자에게 설명하고 이해하고 약을 바꿔가야 된다는 게 당뇨성 배뇨장애의 쉽지 않은 치료 과정이 되겠습니다. 최근에는 당뇨성 배뇨장애 환자들을 연구해 본 결과는 방광의 이행상피세포, 소변과 면에 있는 우산세포에 있는 여러 가지 전달 물질이나 손상 때문에 과민성 방광을 일으키는 기전이 밝혀져 있거든요. 특히 이제 여성에서 과민성 방광이 동반되어 있는 당뇨성 배뇨장애는 이 보툴리눔 톡신 A라고 하는 보톡스로 이 과민성 방광을 치료하게 되는 경우도 그 유효성을 상당히 나타내고 있거든요. 당뇨 남성에서의 이 자율신경장애, 동맥경화가 진행되면서 나타나는 이 발기부전 증상, 여러 가지 당뇨 합병증과 동반된 배뇨 증상과 동반된 환자에서 매일요법을 적용해서 치료하게 되는 경우, 여성에서는 이제 방광 기능에 대해서 시간이 지나면서 다양한 형태의 배뇨 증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당뇨성 발기부전과 배뇨장애를 가진 남편과 당뇨성 과민성 방광을 가진 부부를 상담하면서 시간이 지나면서 그 방광 기능이 점점 변해가고 쓰는 약제를 바꾸면서 그 환자의 그 상태에 따라서 장기적으로 배뇨장애 관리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물론 그 대전제 조건은 철저한 이제 당 조절이 되겠죠. 오늘 그 당뇨성 신경인성 방광, 당뇨성 배뇨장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비뇨의학 TV 이웅희였습니다.